오늘 소개할 것은 본심남계에서 나온 울티마사우루스라는 피규어입니다. 자, 여기에는 본심남계 여기 나와 있고요, 글씨가. 여기 그림에는 울티마사우루스가 그려져 있는데 저는 이 그림에서 나오는 초록 색깔 버전은 안 샀고 레드 버전으로 샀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꺼내면 되는데 1층에는 이렇게 그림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림 카드에는 방금 보여드렸던 이 여기 겉에 그려져 있는 이 그림이 다시 그려져 있죠. 좀 더 큰 화면이네요. 뒤에는 울티마사우루스의 뭐라고 하지? 그림? 약간 이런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난!
넘겨주고 이제 진짜 울티마사우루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는 어때요? 오, 생각보다 무게감이 있어요. 이제 대망의 울티마사우루스 공개. 여기에 울티마사우루스가 들어있는데요. 자세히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없네. 자,
너니?
울티마사우루스가 여기 있습니다. 얘는 지금 아무런 파츠도 잘 착용하지 않아서 그냥 갑옷 입은 그런 공룡처럼 보이죠. 여기에는 다양한 파츠들이 있습니다. 방금 말했던 크리스탈 파츠, 이건 나중에 끼도록 하고 일단 평범한 그냥 파츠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이게 파츠가 이거 꼬리 부분 이거 말고 다른 애들은 생각보다 좀 파츠가 뻑뻑해서 그래가지고 이쪽에 이런 것처럼 살짝 좀 꽉 끼워지지 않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좀 저기 이해 좀 해주세요. 이게 파츠가 조금 뻑뻑해가지고. 이제 크리스탈 파츠를 끼울 건데, 자, 이렇게 자, 이제 크리스탈 파츠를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리스탈 파츠 조립을 했는데요. 이게 약간 그 파츠를 끼울 때 이런 식으로 뾰족한 애들이 많고, 이 뿔 파츠는 제가 사실 상처가 났습니다. 이렇게 이런 뿔 파츠 같은 거는 사실 약간 좀 밋밋해서 저는 잘 쓰지 않습니다. 이런 그 트리케라톱스 뿔 밋밋한 버전 잘 안 쓰고, 여기에 나오는 이런 살짝 돌기 있는 애가 좀 더 얘의 멋을 살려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여기는 파츠가 아니라 피규어에 원래 있는 그런 애들이어서 얘네는 그냥 있는 거고요. 크리스탈 파츠로 조립했을 때의 완전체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크리스탈하고 그냥 버전 둘 중 하나를 골라서 둘 중 무엇이 더 좋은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한번 얘를 가지고 이 친구의 장단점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 영상 여기서 끝입니다. 그럼 안녕! 이빨이 뾰족해요, 이빨이.